안녕하세요. 때는 아침 묵상 이성은 목사입니다. 정말 오래간만에 여러분들께 인사드리는 것 같습니다. 그래도 이런 기분 있잖아요. 한 1년만 혹은 5년 만에 만나도 마치 어제 늘 만나고 있었던 사람인 것처럼 그냥 아무렇지도 않고 어색하지 않고 민망하지 않고 그냥 반갑고 여전한 거예요. 여러분들과의 이 만남이 그런 것 같습니다. 한 2주 만에 뵙는 것 같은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색하지 않은 이 기분. 여러분들도 그러하시리라 생각 들면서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시편 39편 5절에서 7절입니다. 주께서 나의 날을 한 뼘 길이만큼 되게 하심에 나의 일생이 주 앞에는 없는 것 같사오니 사람은 그가 든든히 서 있는 때에도 진실로 모두가 허사뿐이니이다. 진실로 각 사람은 그림자같이 다니고 헛된 일로 소란하며 재물을 쌓으나 누가 거둘는지 알지 못하나이다. 주여, 이제 내가 무엇을 바라리요? 나의 소망은 주께 있나이다. 아멘. 이 시편 39편을 쭉 읽어보니까요, 이런 분위기, 뭔가 잘못하고 실수하고 넘어진 그런 경험 속에서 하나님 앞에 고백하는 약간 그런 분위기 같아요. 시인의 삶에, 시인의 환경에, 상황에 뭔가 문제가 생긴 것 같습니다. 1절을 보면은요, 나의 행위를 조심하여 혀로 범죄하지 아니하리니 내 입에 재갈을 먹이리이다. 그죠? 재갈을 먹인다. 내 입을 좀 조심해야 되겠다. 내 행위를 좀 잘 살펴봐야 되겠다. 이 말은 시인이 지금 뭔가 문제 상황에 처해 있고 그 문제 상황을 이렇게 조금 지나 보니 하나님 정말 제가 너무 잘못한 것 같습니다. 이렇게 회개하며 좀 고백하는 그런 내용인 것 같아요. 여러분, 우리가 삶을 살다 보면은요, 이런 때 있습니다. 이거 망했는데? 이거 폭망인데? 이럴 때 있잖아요. 이거 내가 진짜 잘못한 것 같은데? 그때는 몰랐는데 조금 지나고 보니까 아차, 실수했다 싶을 때요. 그리고 뭔가 이렇게 예측되면서도 이거 안 될 것 같은데 하면서도 그 순간을 잘 결단하지 못하고 지켜내지 못해서 안 되는 줄 알면서도 그 길로 가는 때, 그런 때도 있고요. 시간을 한참 지나고 보면 그때는 그게 너무나 정당하고 너무나 할만했고 그래서 했는데 한 10년 혹은 20년 지나고 보니 그때 내 모습을 딱 떠올리니까 민망해지고 화끈화끈거리고 내가 왜 그랬을까 이럴 때도 있잖아요. 저 같은 경우에는 세 번째 경우, 지나고 보니 좀 민망하다, 조금 부끄럽다 하는 때가 있었어요. 뭔가 이렇게 제 몸에 힘을 쫙 주고 있을 때요.
나이는 분명히 20대 어린아이였는데 그래도 목회자다, 뭐 이게 전도사님, 그 당시는 전도사였죠. 전도사님 하니까 제가 뭔가 중요한 역할을 맡은 사람인 것처럼 막 이렇게 힘주며 지냈던 때가 있어요. 저보다 한참 연배가 높으신 분들에게 당신은 이제 교사, 선생님이시죠. 뭔가 막 지시를 한다거나 아는 척을 한다거나. 지금 제가 이 시점에서 그 모습을 딱 이렇게 쳐다보니까요. 민망하여라, 죄송하여라, 부끄러워라 이런 마음이 들어요. 그 말인즉슨 지금은 조금 이렇게 무거워진 어깨를 조금 내릴 수 있고 힘주어 말하지 않고 뭔가 정답을 찾아드리려고 막 애쓰지 않고 그냥 제가 있는 모습, 저의 모습 그대로 보여드려도 괜찮은 상태가 되니 그때 제 모습이 부끄러워지는 거죠. 아, 너무 부끄럽다. 죄송하다. 사람은요, 약할수록 강한 척한대요. 약할수록. 내가 약할수록 강하게 방어를 하고 강한 모습, 센 척 그렇게 한다고 합니다. 어떤 사람은 그렇게 강한 모습으로 자신의 약함을 감추기도 하고 어떤 사람은 나 괜찮아요 늘 웃으면서 자기의 약함을 감추기도 한답니다. 중요한 것은 감추거나 회피하면서 나의 약함을 드러내지 않도록 숨기려고 한다는 거죠. 그만큼 사람이, 인간이 약한 존재라는 거예요. 시인은 인간이 얼마나 약한 존재, 인생이 얼마나 연약한 그러한 삶이라는 것을 너무 잘 알고 있는 것 같아요. 37장 5절인데요. 제가 한번 읽어드릴게요. 주께서 나의 날을 한 뼘 길이만큼 되게 하시매 나의 일생이 주 앞에는 없는 것 같사오니 사람은 그가 든든히 서 있는 때에도 진실로 모두가 허사뿐이니이다. 그리고요, 6절에도 각 사람은 그림자같이 다니고 헛된 일로 소란하며 재물을 쌓으나 누가 거둘는지 알지 못하나이다. 인간이 얼마나 연약하고 약하고 정말 한치 앞을 알지 못하는 그런 존재라는 것을 시인이 잘 보여주는 거죠. 문제의 상황 속에, 어려움 상황 속에 딱 처해 보니까 아, 내가 정말 약한 존재구나. 내 힘으로 할 수 있는 것이 정말 없구나 깨닫는 거예요. 그림자, 허사, 허상. 그러니까 인간이라는 이 존재가 약하니 그 약함을 가지고 강한 것으로 아무리 포장을 한들 강해집니까?
너무나 억울하게도요, 강한 척하고 센 척하면 할수록 약함은 더 도드라지는 것 같아요. 어쩌면 나 약해요. 나는 정말 쉽게 넘어지고 무너지는 사람입니다. 이렇게 말할 수 있는 사람, 나 이런 이런 힘든 일이 있었습니다 라고 말할 수 있는 사람, 나 이러이러한 상처와 아픔을 가지고 있습니다 라고 말할 수 있는 사람. 사실은 그때가 가장 강해지는 때, 그때가 정말 든든하고 괜찮아지는 때인 것 같아요. 이런 시인이요, 이런 연약함을 어떻게 해야 하나. 여러분 7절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주여, 이제 내가 무엇을 바라리요? 나의 소망은 주께 있나이다. 나의 이 약함, 나의 이 부족하고 연약함, 쉽게 무너지는 거, 막 실패를 두려워하는 거, 실수할까 봐 막 겁을 내는 거, 이거 다 연약함 아닙니까? 그 연약함을 누구한테 딱 넘기고 누구의 손을 붙잡는다고요? 주님의 손을 붙잡는다는 거죠. 하나님의 손을 붙잡는다는 거죠. 문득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여러분, 종이, 저 옆에도 이렇게 종이가 있거든요. 이 종이를 딱 보면 여러분, 종이는요 굉장히 약하잖아요. 종이가 셉니까? 종이 굉장히 약하죠. 종이, 약보 종이인데요. 종이 굉장히 약해요. 쉽게 찢어지고, 그죠? 가위로 자르면 싹둑 잘라져요. 물을 적시면 어떻게 해요? 쑥 풀어져 버리잖아요. 굉장히 약한 종이인데요. 이 종이가 강한 것을 딱 만나요. 예를 들면 벽, 콘크리트 벽을 딱 만나요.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더 이상 약하고 풀어지고 잘려지는 그런 종이가 아닙니다. 우리가 흔히 벽지 그러잖아요. 종이에요. 지, 종이에요. 그런데 그 종이가 벽에 붙었는 거예요. 콘크리트 벽이에요. 그 어떤 것도 무너뜨릴 수 없는 더 강한 벽이라고 생각해보죠. 하나님의 벽이에요. 그러면 풀어지지 않습니다. 잘라낼 수도 없습니다. 잘려지지도 않고요. 아무리 주먹으로 씨름 선수가 와서, 격투기 선수가 와서 막 쳐도 어떻게 되나요? 자기 손만 다치죠. 그렇습니다. 절대로 무너지지가 않습니다. 우리는 그런 존재입니다. 하나님을 믿는 우리가요, 연약하기 그지없고 우리의 인생은 약하기 그지없지만 하나님의 손에 붙들려 있을 때는요, 연약한 종이가 벽지가 된 것처럼 하나님의 그 든든한 벽 안에서 쉽게 무너지지 않는다는 거예요. 아니요, 결코 무너질 수 없다는 거예요.
가끔 실패할까봐, 실수할까봐, 넘어질까봐 두려워서 겁이 나서 망설이고 있는 분들 뵙게 됩니다. 아, 시작을 못해서 막 어쩔 줄 몰라 하는 그런 분들요. 저도 그럴 때가 있고요. 그런데 우리가 두 가지만 생각했으면 좋겠습니다. 내가 그 일을 왜 하려고 하지? 무엇 때문에 하려고 하지? 질문해 보는 거예요. 그리고 그 질문의 답이 만약 하나님 중심적이지 않고 뭔가 내가 세상의 이 가치를 막 향해서 가는 거라면 멈추는 게 맞죠. 그러나 그것이 아니라 정말 내 안에 있는 이 불안과 두려움 때문에 정말 두려워하고 망설이는 거라면, 그리고 왜 하려고 하냐라고 질문했을 때 정말 하나님께서 좋아하실 만한 그 기쁨을 향해서 내가 하려고 하는 것이라면, 진짜라면, 내 마음이 진심이라면, 내 마음이 선하다면, 내 마음이 참되다면, 여러분 망설이지 마시고 하나님의 그 벽 의지해서 절대로 무너지지 않는 그 벽 의지해서 해볼 수 있기를 추천드립니다. 하나님이 지켜주신다니까요. 흔들흔들 흔들하지만 뽑히지 않도록 하나님이 붙들어 주실 것이고요. 어떻게 해야 되지? 잘 모를 때 하나님이 깨우쳐 주실 것이고요. 아, 나 혼자 하기 힘든데? 그럴 때 함께 할 사람들을 붙여주신다고요. 사랑하는 뜨아 가족 여러분, 힘들고 어려울 때, 무언가를 망설이고 전전긍긍할 때 여러분 왜 하는지, 왜 해야 하는지를 묻는 것. 좋은 답을, 선한 답을 얻으셨다면 망설이지 마시고 해나가시기를 진심으로 축복하며 추천드립니다. 여러분 오늘 하루도요, 평안히 정말 하나님 벽 의지하며 평안하게 기쁘게 잘 살아내시기를 축복드리며 내일 또 뵙겠습니다. 샬롬!